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지옥의 뽑기 일정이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나는 크리스탈이 장난 아니게 많기 때문에 무섭지가 않다. 까짓거 아무리 복사해도 무조건 뽑을 수 있어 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한번 뭐 그냥 쌍명함 먹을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쌍명함 띵 똥 땡. 이게 지금 현재 뭐 롤랑 운명의 문 스토리 뭐 두 번째 스테이지인가? 그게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좀 늦게 뽑으려고 했었는데 부랴부랴 뽑고 있습니다. 지금 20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50뽑 안에 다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야, 근데 잠깐만, 이게 설마 아까 그 건방지고 오만한 드립을 친 게 flag였을까요? 지금 몇 뽑이었지? 30뽑인가요? 아, 40뽑인가? 40뽑이었을 거야. 50뽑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나 송기사야. 제가 근데 진짜 랑그릿사에서만 운이 좋더라고요. 뭐 창세기전, 뭐 붕괴 스타레일, 뭐 그런데 그 다음에 세븐나이츠 2 뭐 이런 데서 뽑기를 해보면 야, 뽑기가 정말 안 되더라고. 근데 랑그릿사만 잘 되는 거 보면은 이게 뭔가 계정에 뭔가 장치가 돼 있나? 라고 지금 행복회로를 열심히 돌려봤는데 개뿔 그냥 안 돌아가는데요. 장치가 돼 있다면 진짜 돌아갔어야 됐는데 안 돌아가는 거 보니까 거의 천장 근처까지 온 것 같은데? 아니, 이럴 수가. 픽돌만은 안 된다, 이 녀석아. 픽돌만은 안 돼! 지금 티켓을 이렇게 많이 썼는데 픽돌은 안 된다. 둘 중에 하나는 떠야 된다. 근데 이거 곧 있으면 진짜 천장인 것 같죠? 이런. 자, 괜찮습니다. 저는 그래도 아직 티켓은 많거든요. 아직도 안 돌아가? 이제 진짜 천장일 것 같죠? 슬슬 진짜 천장일 때가 됐어. 천장에서 쌍명함을 먹는 엄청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 야, 아직도 천장이 아니야? 잠깐, 이제 천장인가? 여러분들, 이제 천장인가 봅니다. 자, 루시리스가 눈을 감고 있는데 이거 딱 SSR 돌아갈 때 루시리스가 눈을 뜨는 것도 좀 무섭긴 하겠다. 그러면 <laughs> SSR 딱 돌아가는 순간 눈 딱 번쩍 떠가지고 쳐다보면은 재밌겠다. 남이네요.
알프레드.
僕をここに導いた力、とてもよく知って いるような。
보쿠아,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니 왜 이렇게 익숙한 걸까? 재앙일까 아니면 구원일까?
君は誰？
좋습니다.
君が。
그거나 떴으면 좋겠다. 프레시아. 아, 근데 솔직히 프레시아부터 뜨지. 아, 이제 진짜 솔직히 2인뽑의 진짜 시작이잖아요. 2인뽑의 진짜 시작. 천장에 일단은 롤랑 먹었고요. 이제부터 시작인데. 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내 꿈을. 자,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100뽑기 정도 썼고, 야, 10뽑기, 20뽑기 가보도록 하죠. 야, 근데 처음 스타트를 천장으로 시작하니까, 야, 이거 걱정이 되는데요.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30뽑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돌리지 말았어야 됐나? 30뽑째 가겠는데 슬슬 한 번쯤은 돌아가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야야야, 왜 안 떠? 40뽑 가보도록 하죠. 열시, 이시, 우시, 우시, 40뽑. 프레시아가 사실 진짜거든요. 프레시아가 유대인질로서의 가치가 더 큰 녀석인데 이제 50뽑이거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게 말이 돼요? 송기사의 운빨은 이렇게 허접하지 않다고. 아니, 이럴 수가. 벌써 160 뽑기나 썼습니다, 여러분들. 160 뽑기나. 그런데 프레시아가 등장할지 안 등장할지는 아직도 모르겠어. 이럴 수가. 70뽑 가보도록 하죠. 아니, 이런 적 처음이야. 70뽑 돌아가질 않고 있어. 괜찮아. 근데 그래, 천장을 찍더라도 프레시아가 뜬다면은 뭐 괜찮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거 지금 80뽑째인가? 오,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거 이씨, 문제가 있어. 이거 확실하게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이거 90호 가보도록 하죠. 9999 9999999. 그래요. 깔끔하게 천장, 깔끔하게 2000장으로 끝을 내죠. 깔끔하게 2000장으로 프레시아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시아 오자와 아리 가보도록 하죠.
오, 오늘 날이 아니었구만. 오늘 날이 아니었어. 천장. 아야, 오늘 날이었어. 날이었어. 여기서 프레시아가 뜨는 날이지. 프레시아가 뜨는 날이지. 날이 아니라고 하니까 왠지 여기서 안 뜰 것 같잖아. 아니, 여기 오늘 날이었어. 200장에 쌍명함이면은
僕は黄金の椅子に座る唯一の王。
아니? 뉴야?
永遠に不滅のランシャールの象徴さ。僕のために動けるなんて光栄なことだよ。
미소를 하하하하.
だから、もっとふさわしい笑 顔を見せてよ。
호호호호. 그래도 유니깐 그나마 다행이네요. 유절먹이네. 하나 더? 아니 거기서 근데 리오백이 뜰 줄은 상상도 안 했는데. 하나 더, 하나 더. 이야, 제발 떠줘. 오, 여러분들 갑자기 골든 티켓이 막 없어지고 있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일단 가보도록 하죠. 그냥 프레시아는 포기해? <laughs> 포기할까요? 일단 15 가보도록 하죠. 15. 아니 돌아갈 생각을 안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이 바로 송기사 멸망의 날이었습니다. 무섭습니다. 25. 지금 계속해서 연속해서 천장을 봤거든요. 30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0뽑. 이거 쌓아둔 골든 티켓을 다 쓰게 생겼어. 유튜브 댓글에 저희 골든 티켓 개수를 보고 송가돈 망해라 망해라 이랬는데 그 말이 지금 씨가 되고 있어요. 40뽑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까지 안 돌아간 적 처음이야. 40뽑. 아, 근데 문제는 이게 롤랑이 계속 뜬다고 하면은 걔를 쓸 마음이 없는데. 50뽑 가보도록 하죠. 50뽑. 아, 이거 오늘 이거 뭐 영상을 주작을 할 필요도 없겠는데요. 뭐 섞을 필요도 없어. 워낙 안 뜨고 있어가지고. 60뽑. 지금 딱 여러분들이 약간 딱 그리는 그 뽑기 그 상황 아닙니까 이거? 딱 그 상황이 됐는데 지금 사이즈가 3000장각 나왔죠? 3000장각. 야, 네. 내가 랑그릿사 모바일을 하면서 2000장까지는 본 적이 있어도 3000장은 본 적이 없는데? 근데 그거를 오늘 보게 생겼구만. 오늘 보게 생겼네, 그게.
지금 한 70뽑이었나요? 80뽑이었나? 야, 이거 확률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미친 거. 이거 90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그래도 저는 티켓을 모아둔 사람이니까 그래도 그러려니 하겠는데, 만약 딱 300장 모은 사람이 이렇게 3000장을 보게 되면은 1000장인 것 같거든요. 3000장을 보게 되면 랑바 마려울 것 같은데요. 야, 여러분들 왠지 티켓을 다 쓸 것 같은데? 다 쓰면은 사기캐는 안 쓰는 걸로. 사기캐는 안 쓰는 걸로. 여기서 프레시아가 뜨면은 골든 티켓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놈의 주근깨 녀석, 주근깨 녀석이 떴고, 레아드, 루인. 루인의 이름이 너무 저주스러워요. 파괴, 파괴야, 파괴. 스코트. 야, 근데 나 3000장 봤어. 근데 여기서 안 뜨면 어떡하지? 안 돼, 안 돼. 아, 무서워. 야, 왜 이렇게 안 떠? 이제 마지막 아닐까요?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아니. 이번이 진짜 마지막인가 봐.
頼もしいニューフェイスじゃん。私はプリシア。
유비스죠!
一緒にトイバーの冒険に 出発しよう。
300뽑기나 썼어, 이씨. 300뽑기! 여러분들, 송가도, 아니, 여러분들, 어이씨.